자, 오늘 애프터마켓 오늘 방송 잘 끝냈고요. 오늘도 역시 강의를 하는데 뒤 시간에 좀 시간이 모자르더라고요. 역시나 오늘 세 종목을 준비해 왔는데 세 종목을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 싶었는데도 막판에 시간이 이제 적으니까 이게 다 설명을 못 드리고 좀 아쉬웠습니다. 이 오늘 말씀드린 것 중에 이제 드론용 이 자이로스코프 개발했다는 이 회사, 이 파이버프로라는 회사인데, 이 회사는 편광 제어 기술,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광, 빛광자입니다. 빛을 제어하는 그런 기술을 갖고 있고, 이 기술을 갖고 이 회사가 창업이 됐고, 그리고 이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이게 이제 그 우리 광 케이블 있지 않습니까? 광 케이블에도 이 기술이 적용이 돼요. 그래서 이 회사는 해저 케이블에도 이 회사 기술이 접목이 됩니다. 그래서 성장성이 굉장히 좋은 회사예요. 그래서 파이버프로는 지금 당장은 뭐 그렇게 뭐 실적도 별로 크게 좋지도 않고 하지만 성장성이 되게 좋은 회사라는 걸 분명히 기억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 회사가 이제 그 정보통신 ICT 쪽에서 양자 암호보안 쪽 관련된 광 모듈도 개발을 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양자 암호보안에도 관련된 회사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래서 편광 제어 기술을 활용한 광섬유 자이로스코프를 적용한 드론과 항공기, 우주선 등을 이 회사가 이제 이 회사에 이제 편광 제어 기술 들어간 이 자이로스코프가 이제 거기에 적용되어 사용되기 때문에 이런 자이로스코프의 매출이 많이 늘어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셔야 되고, 이 KUAM에 관련된 즉 그 도심 항공교통, 이게 뭐 드론이나 우주산업 정도, 그리고 암호 정보통신 이런 것들 다양한 기술들을 갖고 있어서 파이버프로는 이 물만 제대로 잘 맞으면 말 그대로 좀 큰 시세를 낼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. 그래서 매수가는 7,000원 말씀드렸고 손절가는 6,500원, 목표가는 14,000원을 제시해드렸죠. 그리고 이 드론 관제 솔루션 해가지고 이 회사는 이제 우리가 제일 잘 알고 있는 이제 그 제이씨현이라는 PC 부품 업체인데요. 그래서 이제 PC 부품 해가지고 이 제이씨현을 단순히 그냥 그래픽 카드 판매하는 회사 이렇게 아시는 분들 많아요. 하지만 제이씨현은 그렇게 PC 관련 전자부품을 팔아서 번 돈을 갖고 드론 소프트웨어 개발 연구소를 만들었습니다. 드론 소프트웨어 연구소를 만들었고 그 드론 소프트웨어 연구소가 이 드론 관제 솔루션인 드론 RTS라는 것을 개발을 해서 이 부분이 실제로 드론들이 그 어떤 이제 드론이 이제 나중에는 또 이렇게 그 여러 대가 한꺼번에 움직이는 그런 그 교통난이랄까요? 하여튼 그런 교통 여러 가지 그 문제들을 일으킬 때 그런 걸 전체적으로 다 솔루션, 그러니까 관제해주는, 서로 이제 누가 먼저 가고 누가 멈추고 뭐 이런 것들을 다 솔루션을 해주는 이 드론 RTS를 개발해서 갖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이씨현은 드론 회사 각각에 대해서 뭐가 아니라 이 드론 회사 각각이 이 드론 관제 솔루션에 맞춰서 움직일 수 있도록 그렇게 전체적으로 조율해주는 그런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드론이 법적으로 이 드론이나 이런 그러니까 앞에 UAM 이 그 UAM 이 기술이, 우주항공 기술이 이 본격화 법과 제도가 정비되면서 이러한 드론이 실제로 날아다닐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을 때 그때 가장 큰 수혜를 볼 업체라는 것이죠. 그런 이런 면을 잘 봐두시고, 최근에 또 이 드론을 활용해서 드론을 이제 복수의 드론을 날려서 할 때 이 뭐 산불 감시나 진화, 그다음에 뭐 송전탑 시설물 관리, 재해 감시 이런 데 이 실제로 이제 드론을 사용하는데 이 드론 관제 솔루션을 이용해서 이 드론들을 움직입니다. 그래서 이 드론 관제 기술에서 요즘은 AI 솔루션이 또 여기에 접목이 되죠. 그런 부분을 잘 보시면 제이씨현 같은 경우는 충분히 좋은 그 기회를 가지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매수가는 5,500원을 제시해드렸고 손절가는 5,000원, 목표가는 9,000원을 제시해드렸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종목은 이게 보면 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갔다가 이런 모습을 보이는데요. 그게 그럴 게 네온테크는 실적이 그렇게 좋은 회사는 아닙니다. 아까 이제 말씀드리다가 말았는데 이 업체는 이 우회상장을 한 업체예요. 여러분 잘 아다시피 이제 이 업체가 이제 우회상장하다 보니 정문으로 제대로 이제 그 실적을 갖고 들어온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많이 이제 할인을 받고 있고, 그런 부분이지만 이제 네온테크가 갖고 있는 기술들, 드론 기술이나 푸드테크, 또 로봇 기술들 이런 것들은 성장성이 굉장히 높은 산업 분야이기도 하고 그런 또 시장을 갖고 있습니다. 미국이 이제 중국산 드론을 규제할 때 반사이익을 보는 것도 네온테크죠. 왜냐하면 원거리 감시용 및 정찰용 수직 이착륙 무인기 VTOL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네온테크는 실제로 중국 기업들과 경쟁하는 기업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. 이런 면을 잘 보시고, 최근 들어서 네온테크 같은 경우는 국내에 일어난 산불을 대응해서 이 추경을 했는데 여기 추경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이기도 합니다. 왜냐면 이제 우리가 이 드론을 이용해서 산불을 끄고 뭐 관리하고 했던 이런 이 산불 감시 활동에 이 네온테크의 드론이 사용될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리고 네온테크는 이 드론 동체를 설계하고 제작하는 하드웨어 기술뿐만 아니라 드론을 운영하는 소프트웨어 기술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드론에 관련해서는 A부터 Z까지 모든 기술을 갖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. 물론 이 앞에 제이씨현이 갖고 있던 관제 기술은 갖고 있지 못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좀 다른 차원의 기술이기 때문에 그렇고요. 그리고 이제 네온테크는 이 드론 산불 감시 진화용 도입에 기대감을 갖고 있고, 이 부분은 이 아까 말씀드렸던 산불 대응 추경, 이 추경의 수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이런 부분을 잘 봐두시고요. 그래서 이 네온테크는 매수가가 2,500원, 손절가는 2,000원, 목표가는 3,500원을 짧게 제시드리는데 네온테크 자체가 아직까지는 실적이 좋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실적이 안 좋은 업체는 주가가 오른 데는 한계가 있죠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봐주시면 충분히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이 UAM 관련주들은 좀 공부를 좀 해두실 필요가 있는 종목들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잘 봐주시면 충분히 좋은 기회가 있으실 겁니다. 아시겠죠?